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7월은 영성 훈련의 달입니다. 동일하게 불신자 한 명 전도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현재 일산 본부성전 청년교육센터가 7월 4일 날 저희 화요일이죠. 그렇죠. 네, 마지막 그 잔금만 남겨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도로 같이 함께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127차 지교회연합 통일기도회가 오늘 오후 4시 이곳에서 함께 드려집니다. 강사는 김상호 목사님께서 오시니까요. 또 설레는 기쁜 마음으로 함께 기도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가오는 행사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저희 음악회, 조이 음악회가 7월 22일 토요일 오후 4시 이제 하계성전 그 3층인가요? 그쪽에 있는 조이 피아노 학원에서 함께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2023년 여름 성경학교가 8월 2일부터 6일까지 바로 이곳 일산 본부성전에서 주일학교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서 이렇게 좀 먹고 자고 하면서 함께 이렇게 수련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또 많이 권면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축구 한동안 좀 쉬고 있었는데 다시 함께 하게 되어서요. 이제 조금 예배 끝나고 바로 가시는 게 아니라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여러 개의 팀이 이렇게 토너먼트식으로 해서 또 정말 교제하며 전도하는 시간 될 것 같으니까요. 많이 기도해 주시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머지 소식들과 교우 소식들, 행사들은요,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